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입니다. 아, 아침에 깜빡하고 이 물을 안 줬더니 저녁에 보니까 하루 됐죠. 그러니까 약간 좀 물기가 많이 말라가지고 지금 물을 한 번 더 흠뻑 주고 한번 보겠습니다. 팅팅 불긴 불었습니다. 물을 이제 저 밑에 있는 물을, 밑에 지금 뚝뚝 떨어지는 물 가지고 내일은 그냥 그대로 한번 주겠습니다. 계속 센 물로 주니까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, 있을 것 같아서. 콩나물 한번 무지하게 많이 나겠는데요. 자, 오늘 이 일차인데 이 일차에 약간 아침에 물을 안 줘서 <laughs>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, 아침 저녁으로 물을 갈아줘야 됩니다. 갔다 오니까 빼짝 말랐습니다. 자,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